요즘 제일 잘나가는 존예 이십 대 헐리웃 여배우 베스트 청출떡 누가 1등일지 맞춰볼까요? 스물일곱 음, 음. 살의 나이로 헐리웃의 섹시 총결제가 된 시드니 스윈이 무려 십년 동안의 무명 생활을 버티던 그녀는 운명처럼 한 작품을 만나게 되는데. o wow. 바로 HBO 드라마 유포리아 베프의 전남친을 꼬시는 캐시 역을 맡게 된 시드니 스윗니는 미친 핵폭탄급 몸매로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아 버리죠 예 w e r not afraid look at us t h a t said I have h e best <laughs> i n Hollywood <laughs> 무려 할머니에게 인정받아 버릴 정도 그녀는 유포리아 유 찍는 작품마다 승승장구하는데요 글램 파월과 찍은 페이크 러브 What? 우연히 만난 남녀가 가짜 연애를 하게 되면서 사건이 벌어지는 이로코 작품은 전 세계적으로 2억 2 3 0만 달러 한화로 약 3천억 정도의 이익을 내며 대성공을 거뒀죠. 하지만 마담을 본 이제 할리우드에서 억로까지 담당하고 있는 시드슨 Hello, you dirty little b o y Are you interested in my body? Wash. 자신의 복용물로 만든 비누를 팔거나. 유전자와 청바지의 언어유희를 활용한 청바지 광고로 SNS가 뜨거워지기도 했죠. 얼굴 되고 몸매 되는 007의 차기본드걸로 거론될 만큼 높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데요. 최근 스릴러 소설을 원작으로 한더 하우스메이드를 찍은 시드니 스윗이 이 영화의 주인공으로 출연한 그녀의 몸값은 무려 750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103억? 뿐만 아니라 여러 작품들이 앞다퉈 대기 중이죠. 특히 방어르게 반비례하는 도치 심한 여전사 의상으로 잘 알려진 영화 바바렐라의 리메이크 작품에 출연할 예정이라고 알려졌습니다. 온갖 논란과 엇갈에도 매 작품마다 새로운 시도를 보여주는 시드니 스위니. 우리들의 친절한 이유 파이더맨토홀랜드 영원한 MJ이자 약권녀 젠데이야. You ready? Love this. Oh, okay. 178cm의 우월한 기력지로 어딜 가나 시선 집중시키는 마성의 소유자인 젠데이아는 대문자 이 성격의 매력적인 마스크 쿨하고 당당한 성격으로 유명한데요 자신을 향한 악플에도 당당그 잡채 당신의 blood comes from dukes and great houses 최근 젠데이아가 출연하는 크리스토퍼 논란 감독의 오디세이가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2026년 7월 개봉이었지만 일부 지역에선 선념의 티켓을 오픈한 지한 시간도 안 되어 추위다 매진! 드로이 전쟁 이후 영웅 오디세이의 10년간의 귀향 이야기를 다룬 이 작품에서 젠데이아는 아테나를 맡았죠. 과연 젠데이아가 연기하는 아테나는 어떤 모습일까요? 에이리 로물레스에서 제노모프에게 도망치는 승무원 케이 해리슨. Hi, can I pick you up? 스트브스에서는 멸망된 세계에서 살아남으려는 디너. 슈퍼맨의 호크걸로 이미지 변신의 성공을 발색조 매력의 소유자 이사벨라 메르세데. This is you as Hawk Girl. <laughs> so cool. I mean, that's fantastic. Where I was shooting in my hometown of Cleveland, and in the the crowd of background actors, I saw like some familiar faces. 심지어 가수로도 활동하며 바쁜 생활 중인데요. 오는 2025년 8월 21일에 공개되는 더수어 사이드 스쿼드의 스피노프인 HBO 맥스 드라마 비스메이커 시즌 2에 호크걸로 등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양한 매력을 가진 이사벨라 메르세드 또렷한 이목구비와 깊이 있는 눈빛 넷플릭스 드라마 기묘한 이야기로 전 세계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는 밀리 바비브라운 Um my biggest role o b v i 최근 넷플릭스의 파격적인 제안을 거절해 화제가 됐습니다. 넷플릭스는 곧 시즌 5로 마무리되는 기묘한 이야기의 스핀오프 출연 조건으로 160억 원에 달하는 출연료를 딜했지만 밀리 바비브라운은단칼를 거절했다고 하죠. 작년 5월 본조비아들 제이크 본조비와 결혼한 그녀는 자신의 삶에 새로운 장을 열고 싶다는 이유라는데요. So we go under and we're like many meters down and uh... He get like he gets he gives me like a, a shell and I like turn it over and it's it's a ring. I have a photo of you guys. This is how picturesque is this? Look at how... that. <vanity sounds> <laughs> <consumption> i deaf in one ear, so filming Stranger Things was Han Levy, who's really loud. He goes, ACTION! And I'm like, I can hear <laughs> you now. How. It's so funny, and I'll be like, you know, they'll be like, Can you say it? And I'm like, Tis I. And they're like, Ah! <laughs> 에놀라 홈즈 g 로 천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146억 원을 벌어들이는데 의외로 짠이 기질이 do you g e t a f r e e n e t f l i x a c c o u n t a s p a r t o f t h i s o r d o y o u h a v e t o p a y I'm still using my parents' account. 넷플릭스 영화 두 편까지 대기 중. 전 세계 팬들 눈 빠질라. 얼른 나왔으면 좋겠네요. 학창 시절 눈 사이가 멀다는 이유로 왕따를 당했던 아냐 테일러 조이 거울을 제대로 보지 못할 정도로 자존감이 많이 떨어졌지만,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아냐 테일러 조이의 매력에 흠뻑 빠져들고 있습니다. 반전 영화의 대가 나이트 샤말렌 감독의 23 아이덴티티에서 납치된 여고생 케이시 쿡의 연기로 대중의 눈을 사로잡더니. 넷플릭스 드라마 퀸스캔미스로 지대로 떠버렸죠. 그 이후부터 미친 듯이 잘 나가는 중. 엠마 듀온 시리즈 필요사 매드맥스 사가 등. I want them back. 굵직한 작품에 당당히 한자리 차고 있는 아냐 테일러 조이. 173cm의 늘씬한 키와 완벽한 비율로 어떤 유산이든 찰떡같이 소화해내는 그녀의 배우 커리어는 사실 아주 우연한 기회로 시작됐는데요. 락 밴드의 공연을 지켜보다 무대 위로 올라가게 된 어린 아냐 테일러 조이. 누군가가 미친 듯이 에어 기타를 치는 그녀의 모습을 촬영했고. 훗날 이 가짜 연주 영상을 오디션용으로 제출했는데 열정적인 그녀의 표정을 보고 다들 진짜 기타를 친다고 착각했다고 하죠. 아, and they're like, "Yeah, you're shredding." It. I was like, "Acting." <laughs> 무대에서 빼지 않고 순간의 기회를 놓치지 않는 아냐 테일러 조의 용기가 그녀를 배우로 만들어 준 셈. 아냐 테일러 조는 이 2026년 영화 듄 파트 3와 애플 TV 플러스 드라마 럭키에 출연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그녀의 인기가 앞으로 어디까지 쭉쭉 더 올라갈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했던 얼굴에 군살 하나 없는 몸매 소유자 헬리 스템필드 그녀는 디즈니 플러스 드라마 에서 호카이와 환상 호흡을 맞추 젠지 궁수 KTB 쇼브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Get out myself. I'm going to get you out of that tree. Please don't do anything. No, no, don't do anything. k a t e do not. <laughs> 시원시원한 액션은 물론 뛰어난 연기력으로 주목받았던 헨리 스탠필드는 이미 13살의 어린 나이에도 남다른 존재감을 드러냈는데요. 영화 더 브레이브에서 죽은 아빠의 원수를 갚으려는 소녀 매티를 훌륭히 연기하며 무려 제83회 아카데미 여우조연상 후보까지 오르기도 했습니다. 그야말로 떡잎부터 연기 천재 예술적인 감각도 뛰어나 싱어송라이터로도 활동 중인 헬리 스테인필드. 음, 마이 뮤직 이즈 에스 미. 최근 정규 시즌 MVP를 수상한 미식축구쿼터백 선수인 조시 쉘런과 결혼식을 올렸는데요. 잘 나가는 운동선수와 핫한 배우의 조합. 그들의 결혼을 축하하는 미식축구 팬들의 광고도 화제였습니다. The queen City has a new queen. Congratulations Josh a 2027년에는 스파이더맨 비욘드 더 유니버스 그웬 목소리로 다시 찾아올 예정이라고 하죠. My name is Gwen Stacy. I've been the one and only It's Spider Woman. 이갈라는 CG 애니메이션 연출로 극찬을 받았던 스파이더맨 유니버스 시리즈. 이번 스파이더맨 비욘드 더 유니버스는 이 시리즈의 최종장인데요. 특히 이번 작품에서는 여러 명의 그웬이 등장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헨리 스탠펠트가 어떤 활약을 선보일지 기대됩니다. 여기서 잠깐. 매력적인 그녀들의 재밌는 영화를 찾아볼라 치면 오히려 뭐 방해하는 것들이 많은지 이럴 때 해외에서 이용 불가능한 여러 OTT들의 국내 전용 콘텐츠를 노드 불펜 n 을 통하면 자유롭게 시청 가능할 뿐 아니라 국내에서도 해외만 공개되는 영화 드라마들을 자유롭게 시청 가능하죠 편하게 이용하면서 안전까지 보장받을 수 있는데요 나날이 들어가고 있는 해킹 범죄, 공용 와이파이 피싱 문자 등으로 언제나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요즘 노드 VPN은 개인 정보를 강력하게 보호해주는 꼭 필요한 필수템이 되었는데요. 문자로 날아온 피싱 링크를 실수로 클릭해도 위험한 웹사이트로의 이동을 막는 것은 물론 바이러스 및 위협 방지 프로는 머리역까지 방지하도록 설계됐죠. 이런 다양한 기능에 충실하면서도 일반 이용과 차이를 느낄 수 없는 노드 VPN만의 빠른 속도와 보안은 무료 VPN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것들인데요. 오히려 가격 부담 때문에 무료 VPN을 쓰게 된다면 자칫 IP 주소나 사용자 데이터까지 유출될 수 있어 위험은 더 증가할 수 밖에 없죠. 그래서 카랑과 노드 VPN이 준비한 혜택. 노드 VPN 2년 플랜 구매 시 4개월 무료 추가 혜택을 드리고 최대 75%까지 할인받을 수 있다고 하니 영상과 더보기란에 적힌 주소를 통해 이번 기회에 안전과 자유로움을 드리는 노드 VPN 활용해 보시면 좋겠죠. Well, good luck with your journey. 올해 프레데터 죽음의 땅의 개봉을 앞두고 있는 엘페니 really like um, fans... 어린 프레데터와 함께 팀을 이루는 반쪽짜리 안드로이드가 된 그녀의 변신이 기대되는데요 와, 손목은 like like 어, <laughs> 없이 뒤티퍼를 뒤져버려. 밝고 긍정적인 성격으로 항상 웃는 모습이 매력적인 엘 페닝은 동글동글한 얼굴과 달리 175cm의 길쭉한 몸매의 소유자죠. 모델 같은 포스를 뿜어내며 주변 앞살라는엘 페닝. 그녀는 언니 다코타 페닝의 아역 배우로 아이엠 샘의 세살때 데뷔했는데요. 모두가 언니의 후광으로 그저 그런 유명인이 될 거라 생각했지만 엘 페닝은 스스로 배우 커리어를 쌓아갔습니다. Well, 영화 말레피센트에서 오로라 공주. I know who you are. You're my fairy godmother. What? Fairy godmother. 전쟁으로 심각한 부상을 당한 남자를 저택으로 데려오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룬 영화 매혹당한 사람들에서는 분위기를 확 바꿔서 매혹적이고 도발적인 십대 소녀 알리시아를 연기했죠. What do you think we may learn from his presence here? Um. 2026년 개봉을 앞두고 있는 영화 헝거 게임 수학일출. 그리고 2027년에는 영화 더 나이팅게일의 언니 다코타펜인과 함께 자매로 출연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출연하는 작품마다 이미지 변신하는 그녀가 또 어떤 활약을 하게 될지 기대됩니다. 에이리언 로물루스에서 달려드는 제 너무 푸드를 사살해 버리는 레인 캐러터들 kind of well, okay. kind of 미국이 둘로 갈라지며 전쟁이 벌어진때 대통령을 인터뷰하기 위해 워싱턴으로 가는 제시. Hi. What's your name? You like Elvis Presley? 평범했던 소녀가 최고의 슈퍼스타 엘비스 플레슬리를 만나면서 삶의 모든 것이 변하는 프리실라의 프리실라. 영화를찍는 것마다 다양한 캐릭터로 변신하는 그녀의 이름은 케일리 스페인인데요. 아직도 십대라고 여겨질 만큼 뽀얀 피부에 작은 체구, 큰 눈망울을 가진 케일리 스페인. 이 조용하고 수줍음이 많아 보이지만 연기만 했다 하면 돌변합니다. Like a Margaret Scooby? No, w s there something you're hiding? <laughs> 프리실라에서 여성 편향이 있는 엘비스 플레슬리 때문에 점점 지쳐가는 프리실라를 연기한 케일리 스페인은 <�OTRAT2> 프리실라로 90년대생 배우 최초로 베니스 영화제 볼피컵 여우주연상을 수상했는데요. Both <놀라> 음, have a lot of fans. Really? Um, yeah, you have a lot of fans. Okay. And I'm number one. <laughs> 귀염귀염하고 순둥순둥한 매력이 있는 케일리 스페니. 그녀는 넷플릭스 추리 영화 '나이브 사우드 웨이크업 데드맨'과 에이리언 로물 o 스 s 편 넷플릭스 성난 사람들 시즌2로 찾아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벌써부터 기대 a t What? t What? h t h w h t h t t h 블랙 위도우에서 I mean, like 화려한 액션을 선보였던 옐레나 빌로바의 플로렌스 퓨. 깊은 눈매와 오똑한 코 그리고 허스키한 목소리가 그녀의 매력 포인트. 다시 이 목소리는 플로렌스 퓨가 어린 시절 알았던 호흡기 질환 때문에 생겼다고 하죠. Particularly love the sound of Tom Hanks' voice. y e a h that. h e that's great. Sick quite a lot as a kid, and I was always in hospital. I would always wake up when Toy Story was over and the ending credits would play, so she'd quickly get up from her bed and rewind it and press play again. 2016년 레이디 백패스에서 어린 나이에 시집와서 남편에게 억압받다 하인과 바람나는 주인공 캐서린을 연기했는데요. Do you love me? Of course. 연기 수업을 한 번도 받아본 적 없는 그녀는 레이디 백베스로 영국 독립 영화상에서 여우주연상을 수상하게 되죠. It goes to the fabulous Florence Pugh. Ah, uh, my when I told my m u m I was nominated, she said, "Well, thank goodness because look at w h o you're nominated against, you know, you won't win." So drink all the champagne and i've drank all the champagne and i'm slightly regretting that now. 에서 드러나듯 가식 일도 없이 털털한 그녀의 모습. 이후 박찬욱 감독의 첫 드라마 연출작 BBC 리틀 드러머거를 써 이스라엘 정보국 비밀 작전에 연루된 스파이가 된 배우 찰리를 연기하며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게 됩니다. We love you for it because we are just the same. t h a t interrogation scene was obviously massive a n d is the start of it all but we really see her make up her mind in about half a second. we believed you are already jean gray in x-men. you never talked to a kevin feige or a marvel person about this character. no, i can't. i know. i have nothing to say about that. 스파이더맨 브랜드 뉴데이의 새로운 캐릭터로 출연할 예정인 세이드 싱크 Can I h e y Hi, um, my name is Peter Parker. like a coffee. 피터가 스파이더맨이 MJ, 는 물론 모두가 잊은 시점에서 세이드 싱크가 맡을 캐릭터가 과연 누구일지 궁금한데요 엑스맨의 진 그레이가 아닐까 하는 추측 s 스파이더맨의 첫사랑 그웬 스테시로 나오는 것 아니냐는 썰까지. i s not, it's not Jean Grey hear. Now I'm hearing Gwen Stacy. I a s 여름 그웬이 나온다는 스파이더맨 더 비욘드 유니버스와 관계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I'm still I'm s i r e I'm still here. 넷플릭스 기묘한 이야기에서 붉은 머리 여학생 맥스 메이필드로 활약하며 전 세계의 눈도장을 지대로 찍은 세이디 싱크. 상큼하고 청순하면서도 세련 분위기가 그녀의 매력 포인트. 샤디 싱크는 어린 시절부터 오빠와 함께 하이스쿨 뮤지컬을 따라하면서 연기자의 꿈을 키웠는데요. I'm t e years old. I have um, three older brothers. 뮤지컬 애니에서 애니역을 깜찍하게 소화했던 이 아이 잘 커다 잘 컸어. 어렸을 때부터 유난히 큰 눈망울과 신기로운 분위기를 가지고 있던 제나 오르테가 웬즈데이에서 좀비처럼 기괴한 춤을 추는 이 정면으로 2022년 연말에 강탈버렸던 그녀가 웬즈데이 2로 돌아왔는데요. You were originally reluctant to take on the role of Wednesday. So why did you decide to do it? Because I had a chat with you and I thought, okay, might be alright. 팀 버튼 감독과의 인터뷰에서처럼 그녀는 처음에 넷플릭스 드라마 웬즈데이에 출연을 꺼려했다고 합니다. 그 동안 다양한 공포물에 출연해서 공포로 이미지가 굳어지는 것과 TV 드라마에 계속 출연한다면 진정으로 원하는 일을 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 걱정됐었다고 하자. First month of season one of Wednesday, uh, it was the a t it was a billion minutes of views, uh, which seems like a massive amount of minutes. Yeah, I think that is. Yeah. 한의심에 think... <laughs> 어쩔 뻔했어. 웬즈데이를 찍는 내내 감독의 요청으로 촬영 내내 눈을 깜빡이지 않는 연기를 소환 제나 오르테가. 작은 체구에 탄탄한 몸매가 매력적인 제나 오르테가는 레드카펫에서도 그 매력을 유감없이 뽐냈는데요 <목소리> 웬즈데이뿐 아니라 JJ 브럼스 감독의 신작 등 앞으로 다양한 작품들에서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녀가 또 얼마나 대박을 낼지 지켜봐야 할것 같네요. p r e v e s h i r k r i s t e n please escort the princess to safety. HBO 드라마 하우스 오브 드래곤의 라에니라 타르가르의의 아역으로 주목받았던 호주 출신 신예 여배우 밀리 에이콕 현재 DC를 새롭게 이 끌고 있는 제임스 건 감독이 제작하는 2026년 개봉 예정작 슈퍼걸에서슈퍼걸을 연기하게 됐죠. 제임스 건은 밀리 에이콕를 보자마자 무조건 슈퍼걸이다라고 생각했다고. You become a supergirl. Fans are p u I just hope they like her. It's really exciting, and we haven't really had a standalone supergirl film. 슈퍼걸은 슈퍼맨의 사촌 누나인데요. 슈퍼걸과 슈퍼맨이 크립톤 행성에서 지구로 보내졌는데 슈퍼걸의 캡슐에 문제가 생겨 슈퍼맨만 먼저 지구에 떨어지게 됐다고 하죠. 슈퍼맨은 지구에서 자라서 어느덧 청년이 됐지만 이후 슈퍼걸은 캡슐 안에서 여전히 0대의 모습으로 있다가 지구에 떨어지게 됩니다. 모습으로 보기 누가 봐도 슈퍼맨이 삽촉벌인데 나이는 슈퍼걸이 많은 재미는 있 살짝. I'm very, very excited. It's going to be. A... I think it's actually going to be a really good movie. 과연 슈퍼걸은 3억 달러를 돌파한 슈퍼맨의 명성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 무더운 여름 해외 휴가를 계획하고 있다면 언제든 국내 OTT를 만날 수 있는 노드 V p n 을 통해 재미도 챙기고 안전이 확보되지 않은 해외 공용 와이파이도 바이러스 및 위협 방지 프로를 통해 편리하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 이제 노드VPN 선택이 아니라 필수겠죠 해외뿐만 아니라 국내 이용 시에도 디지털 데이터가 해외로 우발적으로 노출되지 않도록 안전하게 설계되었다고 하니 최대 75% 할인가에 4개월 무료 추가 혜택까지 드리는 이번 기회에 자유로움과 안전을 보장해드리는 노드VPN 꼭 경험해보세요 그럼 저는 더 재밌는 소식과 유익한 혜택을 들고 다시 찾아뵐게요. 믿고 보는 카랑 구독 좋아요 알림 부르르 카랑카랑